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의 신령당입니다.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주 업무 중에 부적도 이렇게 써서 이제 하시잖아요.
네. 네네.
제가 부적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가지고요.
네.
일단 부적은 어떤 효과가 있나요?
아, 부적은요, 이제 액운을 막는다든가, 뭐 내가 무슨 소원을 이루고자 할 때 쓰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어, 부적을 해드립니다.
음, 부적을 이렇게 추천하는 사람들의 유형이 따로 있나요?
예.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어, 지금은 이제 이 사람이 뭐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디 가서 조그맣게라도 산재라도 빌어서 액, 액매기를 한다든가 이런 거 할 수 없는 여유, 이제 여유가 없는 분들, 응? 아, 그러면 저희도 그래요. 처음서부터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어, 그쪽에서 이제 어렵고 그러면, 그러면 일단 부적으로 한번 막아보세요. 어? 저는 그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러면은 부적과 굿 중에서는 어떤 게 더 효과가 좋을까요?
네. 네. 어떤 게 좋다라고 딱 말씀을 못 드리고 그 집의 형편에 따라서 하는 건데 꼭 구슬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좋다 저게 낫다 어떤 게 낫다라고는 그 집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황에 따라 이제 굿을 해야 할지 부적을 써줘야 할지 이제 판가름이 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요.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제가 한편으로 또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이 부적은 관리도 되게 잘해줘야 된다 이렇게 들었거든요.
음, 네. 음, 맞죠. 그렇죠.
뭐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나요?
음, 우리가 이제 집안에 현관에 들어오는데도 이제 막 거기다 부적 붙이고 어떤 집은 조항에도 붙이고 막 이렇게 이제 많이 붙여놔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집안에 이제 가족끼리 다툼이 많다거나 이럴 때는 한 가지로 해서 현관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거울 뒤라든가, 어? 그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고요. 또 이제 예를 들어 삼재가 들었다. 어, 무슨 사고수가 있다든가 그럴 때는 몸에도 하나 지니고, 요즘에는 이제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손에다 놓지 않잖아요. 그러면 핸드폰 뒤에다가 어디다 껴서 보이지 않게 갖고 다니는 것도 괜찮고요. 관리는 어떻게 하냐면 동지가 지나면 그 부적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
어? 그때 이제 보시고 새롭게 부적을 바꿔서 사용하는 게 좋다. 너무 봐도 되는 부적이 있고, 어? 너무 봐서는 안 되는 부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부적의 종류에 따라 이제 남에게 보여줘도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이렇게 갈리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럼 선생님 이제 하나 더 여쭤볼게.
네.
이제 막 부적을 막 태우거나 이런 경우도 가끔 얘기를 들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아, 부적을 태우는 것은 그게 이제 효력이 다 됐어요. 그게 원래는 부적이 육 개월에 한 번씩 갈게끔 돼 있습니다. 몸에 악재가 들어서 그럴 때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갈아서 태우고, 부적을 이제 먼저 거 태우고 새롭게 받아서 기를 넣은 그 부적을 몸에 지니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부적에 관해서 이것저것 선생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예, 예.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부적이라는 것은 어느 분들은 이제 부적을 해다가 이제 거실에다 액자를 박아서 걸어 놓는 분도 많아요. 그렇지만 그게 평생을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어디 가서 막 비싸게 뭐 몇백만 원씩 막 주고서 그는 부적하지 마시고, 그거는 음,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돈을 그런 데다 그렇게 뿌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 갖고, 아, 이렇게 안 좋다고 하니까 부적이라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가벼운 마음 갖고 아마 그렇게 지니게 되면 저는 성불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